안녕하세요 고객님들. 들길 따라 비오는 오늘 수요일 영상으로 들어왔습니다. 수요일이고 조금 시간이 나서 찍어보려고 했더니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또 추적추적 오다가 좀 많이 왔다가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오고 있어요. 그래도 비가 오니까 물 줄 시간이 조금 남아서 그래도 좀 제가 좀 번거로움이 덜합니다. 그리고 고객님들도 그러실 겁니다. 흠뻑 줘야 되는데 흠뻑 주지는 못하고 아이들이 좀 약하면 걱정스러웠잖아요. 그래도 어떻게든 비가 오니까 잘 견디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올해 비가 너무 적어서 물도 좀 줄, 적을까 했는데 또 와주니까 기쁘네요. 담비입니다. 담비. 자, 우리 꽃들이 싱싱하게 보이려면은 항상 비와 이 해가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지그재그로 엉망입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비 오니까 기뻐서 또 다시 찍어보는 영상. 이쁜 아이들 데려왔고요. 또 찍으면서 들길 따라 영, 영상 보시라고 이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항상 심심할 때는 딱 유튜브 트시면은 들길 따라 영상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꽃, 이쁜 꽃 보여드릴 거니까요. 자, 추적추적 비 내리는 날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쁜 아이 먼저 보여드립니다. 하늘바라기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일반 빨간색 이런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화형 자체가 좀 비교가 돼요. 그래도 코스모스처럼 더 단단하고 잎새나 이 크기가 조금 달라요. 제가 움직이면서 빨간색 하늘바라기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빨간색 하늘바라기는 십오 분에 요건데 지금 보면 한 나무예요. 요 한 나무인데 빨갛고 약간 옅어지죠. 이게 만개하거나 꽃이 한두 번씩 다시 지그재그로 오면 색감이 조금씩 다르게 나옵니다. 하지만 빨간색이 맞고요. 대도 진하고요. 잎색의 자색의 단풍이 참 멋스러운 아이입니다. 십오 호분에 단단하게 큰 묵은둥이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노란색도 만 이천 원이고요. 이렇게 만 이천 원으로 지그재그로 나오고요. 월동 잘하고요. 빨간색도 만 이천 원. 노란색이 안에 자주색이 박힌 아이도 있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 색상이 골고루 필요하시면 문의를 해주시고요. 월동 정말 잘합니다. 자, 우리 루드베키아 자주색으로 조금 옅으면서도 진하게 보이는 매력적인 색깔로 나오는 이 아이도 있습니다. 이만 원짜리고요. 월동 잘하는 아이입니다. 월동 잘하면서 꽃도 늦게까지 피고 지고 잘하고요. 화사함이 눈에 쏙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자, 가지가지마다 꽃이 더 잘 나오는 아이라 보시면 되고요. 필 때는 살짝 노란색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만개하면서 색감이 더 이뻐지고요. 대 사이사이에서 꽃이 다시 오기 때문에 살짝 부러져서 이렇게 넘어져도 다시 꽃이 핍니다. 이렇게 순이 나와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월동합니다. 이만 원짜리 루드베키아입니다. 자, 여기로 살짝 오시면 우리 노랑 아카시아 뭐 얼마나 이쁘게 피는지 노랑 아카시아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 눈으로 다 꽃눈이 잡히기 시작했어요. 메디메디. 근데 저는 얘 미리 데려온 이유가 대를 한 대로 야무지게 보석 올려가지고 배열을 잘 맞췄어요. 이 지, 삼 지로 이렇게 가지가 나오면서 수형을 너무 이쁘게 잡아 놓으셨습니다. 월동은 못합니다. 추위에는 좀 약하지만 꽃이 노랗게 들어와서 향기가 너무 좋은 아이. 은엽 아카, 저기 노랑 아카시아, 향기 노랑 아카시아 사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꽃은 다 들어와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인 여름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꽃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피는 노랑 아카시아입니다. 향기가 너무 진하게 오래가면서 좋아요. 좀 좁은 공간에는 더 진하게 나고요. 넓은 공간이어도 은은하게 많이 나는 향입니다. 노랑 아카시아 꽃이 잘 오면서 많이 오는 향이고요. 매디 매디마다 피기 시작하면서 지그재그로 꽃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꾸준히 꽃이 달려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꽃이 맺혀서 나오는 아이 보이실까요? 이렇게 노란색 이제 색감이 나오죠? 대도 스트롱 빨대보다 요구르트 빨대보다 조금 더 굵거나 그 정도는 됩니다. 가지 이쁘게 잘 자랐고요. 월동은 안 되지만 꽃이 너무 이쁘게 오는 아이 노랑 아카시아. 이거 제가 저희 집에 판매했던 영상에 어, 한번 찍어 놓은 게 있을 겁니다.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잘 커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는데 월동은 못합니다. 사만 원짜리고요. 자, 우리 후룩스 아주 야무집니다. 블루 매직이라고 해가지고 매직 요렇게 진하게 보라색 톤으로 나옵니다. 아주 진합니다. 색감이 실물은 참 더 선명하고 이쁩니다. 이렇게 피는 아이 만 이천 원짜리고요. 약간 하늘빛에 청색깔도 있습니다. 지금 다 나가서 없는데 제가 또 데리고 올 거니까 문의는 하시고요. 요 아이와 좀, 좀 다른 색상이 필요하시다면 사진은 보내주시고요. 지금 두 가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만 이천 원짜리 후룩스 십오 분에 아주 대가 단단합니다. 되게 좋아요. 이렇게 아주 풍성합니다. 월동 잘 되고요. 후룩스입니다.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자, 진청 아가판타스 요렇게 이쁘게 피는 아이고요. 꽃이 지금 이게 다가 아닙니다. 아직 안에 필 게 너무 많은 아이고요. 꽃대는 지금 이렇게 요 진청은 그래도 밑에서 순이 조금 잡히면서 꽃대가 있는데, 아, 아까 복색 같은 경우에는 지금 꽃이 한 대가 거의 다 끝입니다. 요 아이가 지금 늦게 오면서 꽃이 참 잘 왔어요. 십오 분이 아니라 저기 일곱 시 분에 사만 원짜리가 있고요. 이거는 일곱 시 분입니다. 까만색 일곱 시 분에 사만 원짜리 진청 아가판 있고요. 십오 호분에 삼만 오천 원짜리 아가판도 있습니다. 밥이 아주 좋아요. 아가판은 문의하시면 또 사진 보내드리겠습니다. 월동은 아랫지방 월동입니다. 근데 기후가 살짝 변하니까 삼, 사월에 눈이 많이 오거나 갑자기 추위가 오면은, 어, 이 구근이 조금 머리 뿌리 자체가 좀 머리가 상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어, 삼, 사월 전에 멀칭도 한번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랫지방도. 자, 진청 아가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피고 지고 잘하면서 여름을 잘 견디는 푸른바구입니다. 우리 푸른바구는 꽃이 있는 듯 없는 듯 레드에서 요렇게 꽃이 약간 뭐 꽃이 진 상태의 눈 같은데 꽃입니다. 이게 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하늘빛의 꽃이 은은하게 매력적으로 피는 아이입니다. 아주 야무지게 생긴 대가 밑에서 묵으면서 올라와서 요렇게 가지마다 순이 치면서 가지 끝자락에서 꽃이 다 나옵니다. 십오 분에 원래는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거의 이만 원대 안짝까지 판매되는 그런 묵은둥이었는데 만 이천 원에 저는 판매합니다. 만 이천 원짜리. 자, 파격적인 좋은 가격이라 보고요. 피고지고를 너무 잘하고요. 그리고 실내에 있어도 웬만하게 자리 탓을 안 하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만 어느 정도 기온만 맞아주시면 살짝 반그늘에서 잘 되는 아이고요. 자, 요 아이 프롬바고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십오 분에 묵은둥이에요. 요렇게 대가 좋습니다. 월동은 안 되니까 노지에다 두시면 안 되고요. 거의 실내 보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추명국. 추명국 진분홍입니다. 묵은둥이고요. 아주 밥이 빵빵하게 잘 차 있습니다. 추명국은 가을에 피어서 추명국인데 지금은 꽃이 조금 더 빨리 옵니다. 다른 데하고 좀 달라요. 아이들이 많이 빨라지기도 했고 계절 따라 조금씩 늦기도 하고 번식하는 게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지금 요즘 기후 때문에 그런지 얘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밥이 좋고요. 빵빵하고 꽃대는 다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눈 보이시죠? 꽃은 이런 식으로 진분홍으로 피는 분홍 추명국. 이 아이 가격 만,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만 육천, 아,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죄송합니다. 다른 거하고 지금 헷갈렸어요. 이게 문자보다. 만 이천 원짜리 추명국 십오 분이고요. 옆에 보시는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 겹추명국입니다. 흰 색깔입니다. 겹추명국 흰 색깔입니다. 흰색은 좀 안에가 약간 노란색이 들어가면서 아주 단단하게 생긴 꽃이 이중 겹으로 피는 아이입니다. 추명국 흰색 한번 보시겠습니다. 겹이에요. 제가 이 아이도 좀 많이 고든 스타일의 유형의 아이들이긴 한데 조금 꽃이 조금 다른 톤도 있더라고요. 자, 이쁘게 잘 크고 있는 우리 겹추명국 겹입니다. 이렇게 빕니다. 보시죠? 안에 수술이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 이 분홍색이랑 잎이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잎이 좀 커요. 크고 색감이 살짝, 살짝 옅어 보입니다. 이 아이 좀 진해 보이고, 그리고 밥이 요런 식으로 찹니다. 요 일반 추명국은 요렇게 밥이 막 이렇게 차잖아요. 이 아이는 그러니까 깨끗하고 심플하게 이렇게 찹니다. 꽃대는 서 있고요. 같은 만 이천 원짜리 추명국입니다. 문의하시고요.
자, 우리 글로리오사 이 아이도 꾸준한 인기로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꽃도 있고 잎이 좀 나온 아이들은 판매를 좀 많이 했고요. 그 중에서도 꽃이 들어올 만한 아이가 있으면 좀 대가 좀 실하다 싶으면은 뿌리도 좋으면서 한 대 있어도 보내드립니다. 지금 밥이 꽉 안 찼어도 요렇게 생겨서도 꽃은 다 오고요. 요렇게 한 대만 밑에 뿌리가 있으면서 한 대만 올라와도 꽃대가 다 이렇게 있습니다. 글로리오사 가격은 삼만 원짜리입니다. 요렇게 꽃이 요렇게 이쁘게 펴요. 색감은 알을 그냥 섞어서 넣기 때문에 군데군데서 몇 종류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크면서 만개하면서 세 번, 네 번 변한다고 합니다. 조금씩. 그거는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겨울에는 월동을 못하기 때문에 한 시월쯤 알을 캐서 음, 그물망이나 뭐 어디다 좀 보관하셨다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글로리오사 삼만 원입니다. 자, 우리 보면은 발렌타인 자스민이라고 해가지고 꽃이 자스민 중에서도 좀 진하면서 진한 보라색으로 나오면서 향기가 초코 향이 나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그 아이인데요. 나무가 너무 한 대로 이쁘게 이렇게 십오 분에 잘 나왔습니다. 꽃은 엄청 수시로 잘 오는 아이고요. 향기도 좋고요. 가지는 위로 옆으로 쭉쭉 뻗으면서 올라가는 뻗는 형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을 벌리듯이 뻗는데 꽃은 요 메디메디 끝에서 너무 잘 오고요. 이 아이는 월동은 못하지만 베란다에서 엄청 잘 뻗어나가면서 꽃이 잘 오는 아이입니다. 하지만 통풍이 잘 돼야 그나마도 아주 좋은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발렌타인 자스민 이 아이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문주란 빨간색도 요렇게 한 세 사람 남아 있습니다. 알은 정말 좋아요. 이렇게 하나를 많아도 안 안길 정도인데 지금은 처음보다는 여기 볼롱한 게 조금 덜 보여요. 여기가 좀 볼롱하면서 올라오면 옆에서 꽃대가 올라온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알이 너무 좋고 무겁기 때문에 꽃은 거의 다 온다고 합니다. 월동은 못해요. 아랫지방 월동이지 중부에서는 월동은 못하는데 꽃이 요 대가 쭉 올라오면서 피면은 빨간색의 꽃이 핍니다. 원래는 하얀색이 더 많았는데 문주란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에 향기가 좋고요. 은은하게 오래가고 꽃이 한꺼번에 확 화형이 좋게 여기 피는 게 아니라 은근히 천천히 아주 야무지게 이쁘게 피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주란 빨간색 꽃은 이렇게 피고요. 향기 너무 좋습니다. 꽃이 한 번에 다 피지 않습니다. 천천히 단계 단계 피는 스타일이라 꽃을 오래 볼 수 있습니다. 문주란 빨간색 칠만 원짜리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려요. 월동은 아랫지방 월동입니다. 자, 빗소리 들리시나요? 저 지금 비 좀 반좀 맞고 있습니다. 바깥에 하우스에서 나왔는데 아스타 분홍이 여섯 치 반, 그 일곱 치 가까이 되는 까만 분에도 들어왔어요. 목둥인데 분이 좀 좁습니다. 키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꽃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꽃대 많아요. 월동 잘 하고요. 요 아이도 묵은둥이라 제가 데리고 왔고요. 며칠 하면 안 됩니다. 묵은둥이에 분홍색 꽃이 피는 아스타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만 사천 원짜리 아스타 분홍.
까만색 보내드렸고요. 조금 큽니다. 여섯 치 반이라 보시면 되고요. 보라색 아스타도 있습니다. 십오 분에 만 이천 원짜리고요. 월동을 하니까 또 보시는 색감으로 이렇게 섞어서 두 개를 교차해서 심으셔도 됩니다. 아스타 보라 분홍 들어왔어요. 자, 우리 또 이쁜 아이 석류입니다. 겹석류 분홍이라고 살몬색이죠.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어머, 생소하게 흰색 겹석류가 들어왔습니다. 너무 단단하고 야무진데 흰색이랑 분홍이 좀 귀한 아이들이잖아요. 열매도 있습니다. 열매도 맺히는 꽃석류가 아니에요. 열매도 맺히면서 들어오는데 중부 월동이 못 되고 아래지방 월동이잖아요. 근데 분경에 담아서 이쁜 화분에서 키우셔도 되고요. 수형을 잡으셔서 베란다에서 크게 키워서 보셔도 됩니다. 열매 씨는 맺히는데, 열매는 맺히는데 일반 석류보다는 조금 작게 맺히는 알이 좀 작은 수형이라 보시면 되고요. 잎이 조금 늘어지면서 키가 이렇게 키가 기울어지는 거는 분홍색이 거의 확실하고요. 약간 살몬색, 이 아이는 흰색에 만개하면 살짝 노란스름하게 변하는 아이의 겹의 흰색 톤입니다. 너무 멋스럽고 이뻐서 데려왔는데 꽃이 이렇게 흰색이 거의 들어 없었습니다. 생소했습니다. 근데 분홍색을 고르다 보니까 어머, 흰색이 짜자잔 하고 나타났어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사진을 찍어왔습니다. 무슨 당자피기 장미처럼 이런 식으로 커져요. 묵어지면. 이렇게 피는 흰색 석류입니다. 겹석류예요. 꽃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대가 단단하고 여기는 어, 가격이 잠깐만요. 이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이만 이천 원짜리 겹석류입니다. 이렇게 펴요. 아주 야무지게 이렇게 피고 있고요. 월동은 아래지방 월동입니다. 자, 우리 줄댕강, 분홍 줄댕강입니다. 향기가 댕강 중에서는 제일 많이 나고 좋은 아이입니다. 줄댕강은 은은하게 끝자락에서 줄이 늘어나면서 핑크색으로 피는 꽃이고요. 향기가 다른 댕강은 안 나지만 줄댕강은 향기가 납니다. 아주 은은하게 매력 있는 향이 나요. 자, 꽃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월동은 백 퍼센트 하고요. 이렇게 초롱초롱 맺혀서 향기가 너무 좋은 아이고요. 줄기 끝자락으로 조골조골 맺혀서 아주 화사하고 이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분홍색 줄댕강입니다. 이 아이 가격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꽃은 봄에 옵니다. 봄에 오는데 가을쯤에 대가 서서 이제 세력이 좋아지면서 꽃이 많이 들어오고요. 지금은 조금씩 잘라주면서 수형을 잡는 중입니다. 그래도 노지에 심어서 월동시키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 여름에 심으셔도 되니까 만 오천 원짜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월동합니다. 자, 또 우리 들끼리 묵은둥이 데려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꽃대가 조금씩 보이시잖아요. 기생란이 원래 지금보다 조금 더 있어 꽃이 올 텐데 지금 꽃이 오기 시작해가지고 나왔는데 십오 호분에 알이 굵어요. 묵은둥입니다. 엄청 꽃대가 잘 옵니다. 지고 나서도 꽃이 하나 와서 지고 나서도 알이 좋으면 한 대씩 더 올라오고요. 꽃은 화형은 일반 이런 기생란보다는 좀 큰, 큰 유형의 화형이 큰 유형의 기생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향은 없지만 꽃에서 꼭 향이 날 것 같은 그렇게 이쁜 분홍색이 핍니다. 기생난 아주 매력적으로 이쁘게 피고 있고요. 이 아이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기생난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제가 갖고 있다가 꽃이 들어온지 모르고 있다가 꽃이 들어왔습니다. 흙도 야생화로 막 잘 썼어요. 물을 말리면서 뒀더니 꽃이 이렇게 자랐습니다. 기생난. 어, 문의가 많았었어요. 기생난 언제 들어오나요 하셨던 분들 지금 연락 주시고요. 윗지방에서는 기생난이 퍼펙트하게 월동이 되질 않더라고요. 아랫지방은 백 퍼센트 됩니다. 근데 윗지방에서는 어느 곳에서는 되고 어느 곳에서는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분에 넣어서 저는 항상 노지에 심어놨다가 꽃 다 보다가 그 분째를 뽑아서 안에다 두는 스타일이거든요. 혹시 중부에서 그렇게 관리하시고 싶으시면 또 저한테 문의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래지방 월동이 되는 아이고요. 기생난 분홍색 꽃이 너무 크고 화사하고 이쁜 아이고요. 선명한 아이입니다. 요렇게 피는 아이예요. 묵은둥이 기생난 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다른 아이 데려왔는데 하브란서스 묵은둥이입니다. 하브란서스는 약간 오렌지 주홍빛색에 노란색이 들어간 아이인데 안에도 색감이 조금 있습니다. 딱 다 피면 약간 주홍색 보이시죠? 이 아이는 어, 꽃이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이 아이 역시 기생난보다는 꽃이 더 잘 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알이 무거울수록 비거지고를 너무 잘합니다. 월동은 뭐 한다고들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구근 종류는 중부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묵은둥이 하브란서스 요 아이 역시 꽃이 한꺼번에 많이 오면 더 이쁘고요. 화분에 심어서 합식해서 심어 놓으시면 또 그대로 나름 멋있고요. 제가 또 꽃 핀 거 한번 이쁜 사진에 찍어 놓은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또 어디 갔을까요? 하브란서스 나중에 제가 화분 작업 해 놓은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이 이렇게 한 개 두 개가 아닌 게 한번 이렇게 얘가 지고 나면 또 꽃이 오는 유행이 아닙니다. 하브란사스. 그리고 씨가 지금 이렇게 한번 가고 온 애가 씨가 맺히면 까맣게 되는 씨가 나옵니다. 그 옆에 뿌려 놓으시면은 또 다시 번식이 돼서 잘 사는 아이고요. 노지 월동은 중부는 퍼펙트하지 않습니다. 완벽하진 않아요. 문의하시고 또 심어보시고 아니면 화분에 넣어서 아까 기생난처럼 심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브란사스 요렇게 키우시면 되고요. 자, 이 아이 역시도 제가 이렇게 묵은둥이 판매를 합니다. 이 아이는 제가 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하브란서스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자, 우리 무궁화 분홍색 들어왔어요. 또 다 나가고 이렇게 겹으로 피는 무궁화 분홍색인데 일곱 시 분입니다. 이만 원에 판매하던 아이고요. 이만 원짜리. 자, 겹 무궁화 핑크색 이렇게 되는 아이고요. 꽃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무궁화 월동하고요. 또 그리고 홀입니다. 겹이 아니고 홀에 이렇게 깨끗하고 이쁜 아이가 또 들어왔어요. 똑같은 가격에 이만 원짜리 들어왔습니다. 아주 대품은 지금 몇 개 안 되는 아이들 나갔는데 농장에 또 가봐야 됩니다. 삼만 원짜리도 있어요. 요거보다 큰 거 원하시면 문의는 해주시고요. 꽃이 정말 이쁘네요. 깨끗하고 이쁘게 나옵니다.
약간 안동 무궁화 비슷하게 나오는데 안동 무궁화는 아닙니다. 여기 문의를 하신 분이 계셔서 그냥 분홍색 홀 무궁화라고 부릅니다. 이 아이는 겹 무궁화이고요. 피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너무 이쁩니다. 월동 잘 되고요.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우리 좀백일홍 이만 원짜리가 또 들어왔는데 꽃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있는데 이렇게 대가 조금 실한 아이를 또 골라와 봤습니다. 갈수록 밥이 차면서 꽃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아이고요. 소품분에 이쁘게 앉혀 놓으시면 이쁜 아이입니다. 꽃은 분홍색으로 피는 아이고요. 월동은 중부에 있으면 못합니다. 아래지방 월동이고요. 이쁜 화분에 심어서 분재 수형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좀백일홍, 좀백일홍 분재도 한번 보실까요? 또 이쁘게 심어 놓은 곳에는 보니까 너무 이쁘게 심어서 키워 놓으셨더라고요. 자, 좀백일홍, 좀백일홍 한번 보실게요. 자, 자, 꽃은 이런 식으로 분홍색으로 핍니다. 수형을 잘 잡아서 이쁜 화분에 좀 앉혀 놓으시면은, 어, 화분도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좀 예쁘게 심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심어 놓으시면 참 이쁜 아이입니다. 이만 원짜리 좀백일홍 문의하시면 좀 설명드리고요. 대는 야무집니다. 한 대로 쭉 올라가서 이렇게 잘 컸어요. 문의하셔요. 자, 우리 맥문동, 일반 맥문동이잖아요. 이렇게 꽃이 귀엽고 이뻐요. 대가 쭉 섰습니다. 묵은동이라 꽃이 좀 많이 왔어요. 바닥에 벌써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있고요. 작년에 작년에 판매하다가 작업을 해서 판매하다가 남은 아이를 이렇게 놔뒀더니 꽃이 잘 오면서 이렇게 어, 밥이 차고 있어요. 월동 잘하는 아이고요. 다른 식물은 안 되는 곳에 심어도 이 맥문동은 참 잘 되는 지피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꽃 자체도 너무 귀엽고 이뻐요. 이 아이 일반 맥문동, 큰 잎 맥문동 이만 원짜리고요. 무늬 맥문동도 있습니다. 요렇게 묵은동이로 밥이 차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꽃이 요런 식으로는 핍니다. 갈수록 무늬가 이뻐지고 색감이 잘 나오는 아이고요. 이만 원에 판매하는 아이입니다. 심어 놓을수록 매력이 느껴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색감이 더 좋아지니까요. 그리고 꽃이 굳이 없어도 멋있게 보이는 아이가 요런 맥문동류의 무늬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늬종은 이만 원이고요. 이, 요 일반도 이만 원인데 밥이 조금 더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 월동합니다. 제가 또 새롭게 이렇게 농사를 좀 짓고 있는 알스트로메리아인데 백합 종류입니다. 백합 종류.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어요. 제가 여러 종류의 이렇게 식물들을 야생화 좀 귀한 아이들을 키우고는 있는데 많이 늘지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번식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씩 판매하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좀 늦게 주문하시면 못 드리는 게 많아요. 그래도 새로운 거는 어쩔 수 없이 조금씩 나오니까 여기 땅 하시고 영상을 잘 보시면 얼른 좋은, 아, 좋은 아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묵은둥이 좀 잘 크는 아이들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애쓰고 있고요. 기존에 있던 아이들 중에서도 구매하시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꼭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화를 좀 자주 빨리 못 받거나 이러시면 문자를 넣어 놓으시면 시간 맞춰서 연락은 드리는데, 그나마도 요즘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중복돼 가지고 문자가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밀려 가지고 그럴 때는 다시 한번 연락이 없으면 문자를 한번 주시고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 제가 어 <laughs> 구독자 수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좀 하면은 아유 이제 이래서 안 연락이 안 되네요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문자를 일단 좀 여러 번 남겨주시기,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잊지 않고 꼭 연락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님들이 계셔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고 꽃을 볼 수 있는 거니까 같이 이쁜 꽃 공유하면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쁜 꽃을 많이 보고 많이 전달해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꽃, 이쁜 꽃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고요. 오늘도 비 오는데 이렇게 빗방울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아닌데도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조금씩 떨어집니다. 비닐하우스 안에. 자, 이쁜 꽃 보러 들길 따라 오늘도 들어오시고요. 비 많이 옵니다. 얼른 비 맞지 마시고 들어가서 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하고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